김원 야, 딜 로케이션. 라이트 슉. 여기 피티비. 아, 아, Why are you running? 나 깼어요. Why are you running? 어, oh, 가이 아, 진짜. <목소리도> 아, 이래 1층 도깨비, 1층 어디 야? 예, 거기요, 아! 예! 아! 한번다 신문 나중에 밀어 놓을 거예요, <laughs> 진짜. are you sure about that? <laughs> 다 잡았다. 아이 미친놈아. 아, <laughs> 어. 어. 아고 싶다. Uh, a 저쪽에 있는 게다. 진짜. 맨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혼돈으로. A 창문 쪽에 라이언 있었는데 죽어서. 아, 같네. <laughs> 어디야? 구에. 화장실 구에. 화장실 있잖아요. 화장실. <laughs>

아이고 맙소사. 네. 우리는 이제 죽... 아, 죽문. 똑고. 죽여라. 오! 아. 아니. 뒤 보세요. 타이. 네. 죽이네. 카피 탄 계단 카피 탄 계단 플랜팅 여, 하나? 이쪽? 이쪽 계단? 플 o 팅 p 플랜팅 t i n g or not? p l a n t 어 n g planting. Motel. I'm g 아 e 가라 몬스터 g t h 이 fire hydrant 아 o n t a i n e r Of course. 살아서 올수있였네 누구 중인 건지 허디 하나 아. 슬래치 있어요. 뒤에 히바나 뚫은 곳아 설치한다. 잇몸 아, 잉이시발 아, 새끼비! 아, 제이야기 아, 두께비는 부상인 거 같은데, 아, 부상이야. 몰라, 빙빙빙... 아, 됐다, 부숴. 아. 뭐야? 부상 아니었네. 들어있는 건는 봄, 어. 신문가... 아. 아, 왜 이렇게 실력이... 왜 이렇게 안 좋지? 자, 칼이다 떠새끼야, 떠새끼... 리키 같은데... 잉이... 이따 말해라! w 이 l wasn't y c h a l l e n g i o n e of four remaining. Four eliminated. a 쪽두 명. 빨리 e 아야 o 두명두명 다운. 다운 두명절 퓨즈... 퓨즈 지 어어... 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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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들어가 여기 휴지 휴지. 아왜이질래 내가 내가, 내가 어 거기 못들어간데? 아. 아 붙어있다 글리칭 해놨어? 필 필. 거기 못들어갈텐데 와이어제 내가 미리도 피겠지. 빵빵빵 빵. 빵, 빵, 빵. 네 번이야? 세번 아니었어? 3층에 두. 뭐니? <뭐라> 뭐야? <뭐라> 어? 뭐야? 어? 뭐야? <뭐라> <오케이>. 신문? <뭐라> 아, 신문하려는거주 였네. 한층 있는 것같아 있다. 타다타 슬타. 슬파슬 하나 죽 슬타. 하나 부상이야. 오살리는 곳이야? 투이다. 홍광 들어왔네. 안에 있어. 와 노란 맛이다 어. 벅다운. 어 잘못 더. 이거 우리도 맞은 맞어 뭐야 누구야 라스 히바나야? 히바나 잡은 거야. 아니? What's up guys? It's here. 아, four eliminated. Success. 정문 스폰입니다. 여기 스폰입니다. 한녀 왔어요 일단 던져 나한 살려 빨리 살려. 됐어 저 어차피 못달리거든 이쪽인거 같은데 라스트 여기네어 여기. 뭐야 고독으로 맞추기 아내 다리. 와 포타토. 뭐 포타토야 한 발에 맞혔는데 난 아니 저새끼가 포타토. Surprise motherfucker. b u i l d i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 o y i Come get some. 위에 다 있죠? 옥상에 다 있다. 옥상에 다 있어. 카트를 왜 떡꾸로 놨어? 누구야? 건너. 나못 올라가겠다. 널 죽이려고. 이거 뭐야? 어? 뭐야? 내 옆에 도깨비 있었어. 서로 못 봤어. 에... 어, 어, 뭔가 애시 발목이 잘렸다고요? 뭐야? 지마, 지마. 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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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비. 부상, 부상. 불비 부상. 오케이. 여기 있는데. 저또 맞아. 어, 뭐. 어 뭐야? 그럼 라스 불비 같은데? 음. 나이스 에이징 아, 캐물어놨네. 음. 바로 아래쪽. 혹시, 혹시 봤나요? 와우. 왜? 제보야. 공판 이네 블리티랑몽탄이러시 왔어요. 미친 미친, 미친. 미야 <놀람> 내척 본다. 어디설지 어지 소? 에쪽 여기. 컷아 어. 미친. 아, 시작하자마자 급뱅이 날라갔어. 아, 예비, 예비병... <laughs> 어, 일로 <이리> 와. <laughs> 거. 신문... 신문 못했어. 공중에서 죽어가지고. 상대 애쉬인보 보다 졌졌다태 아, 어디아 아, 비디아 oh, 아, v i p 아, 오아 아, 아 아, 오디아. 아, 오디아. 아, 아 아, 오 아, 아오오오오호오 Somebody want uh -oh. to call me